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폴리스웜 코인입니다. 현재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756억대, 현재 51원입니다. 51원. 자, 고가 83원을 찍고 이제 조정 중입니다. 51원. 예, 저점 매수에 좀 용이한 시기가 왔습니다. 자, 빗썸 상장 비율이 43%인데 빗썸 상장 비율이 제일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차트 분석 1. 호재 파악 2. 저희 회사에서 찾은 정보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목표가 타점 잘 잡아서 올라탈 겁니다. 자, 일단은 쭉쭉쭉쭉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꽤나 자주 들어올리고 내렸던 코인인데 꽤나 이 급등과 급락이 잦았던 코인이에요. 꽤나 급등과 급락이 아주 많았던 코인입니다. 이 불장에 이더리움 코인인 관련 코인인 만큼 호재도 제대로 영향을 받은 코인인데 비트코인 1억 돌파하고 함께 이 폴리스웜 코인 또한 들어올렸죠. 몇 차례 나눠서 들어올리고 몇 차례 들어올리고 조정받고 들어올리고 조정받고 이 상태입니다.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심상치가 않아. 예, 맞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고점대를 기준으로 보면 저점대가 오고 있네요. 진입 타점이 보이는 거죠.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이슈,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더불어 코인 시장이 더 활기를 불어넣고 있잖아요. 이더리움 덴쿤 말이 어려운데 간단합니다. 고질병이 있잖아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 어때요? 수수료도 좀 줄이면 좋겠고 확장성하고 속도도 향상을 시키는 게 좋은데 이걸 업그레이드한 겁니다. 그럼 어때요? 이 말이 어렵지만 이 업그레이드가 결국에는 이 폴리스웜 코인 같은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에게 호재를 주잖아요. 그렇죠? 일단 중요한 게 지금 저희 이 폴리스웜 코인 같은 경우 제가 한번 쭉쭉 넘기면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급등과 급락의 폭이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쫙쫙쫙쫙 쫙쫙쫙쫙. 자, 그리고 자, 어떠세요? 그쵸? 자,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실게요. 그쵸? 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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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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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낙폭이 심합니다. 낙폭이 심해요. 이 급등과 급락이 강하다는 거, 이 급등과 급락의 파동이 아주 강하다는 거 위험하지만 이건 기회입니다. 저점 매수는 이런 위험함 속에서 이렇게 기회를 찾는 겁니다. 그쵸? 이 폴리스웜 코인 관련해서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은 문자 주세요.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지금 현재 이 업비트 빗썸에 상장된 코인들 전체적으로 펌핑의 바람이 분 만큼 거래량이 확 핫합니다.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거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고 현재 이 시점에서 먹거리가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특히 업무 협약 관련 이슈는 늘 호재로 봐도 무관합니다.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립니다. 이 폴리스웜 언제 들어가셔야 될지 언제 나오셔야 될지 목표가 알려드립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손실 보신 자료들을 받아놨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 보신 거 플로우오브스, 플렉스쉐어 30%대, 페페, 솔라, 웨이브 등등 20%대, 적게는 이렇게 그리고 많게는 75%대, 130%대까지 텔러까지 이렇게 수익을 보셨는데요. 계속 수익을 업그레이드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고 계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이렇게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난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겠다. 그런 분들 많으셨어요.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나 또 호루체인 물렸다, 샌드박스 물렸다 그냥 보내주세요. 솔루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